가덕도 신공항 땅 오빠가 다 가져갔습니다. 녹산공단에서 15년 넘게 일하던 오빠가 회사 그만두고 농사 짓는다길래 부모님도 나도 다 말렸죠. 근데 오빠는 고집을 꺾지 않았어요. 아버지 연세도 있고 이젠 내가 해야지. 그땐 참 속 깊다 생각했죠. 근데 3년 전부터 가덕도 신공항 얘기가 구체화됐고 오빠는 그 무렵부터 국토부 공무원들이 논두렁 왔다 갔다 하는 걸 누구보다 빨리 알았더군요.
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
그리고 올해 봄 엄마 돌아가시고 사망신고도 끝나기 전에 논 1200평 전부를 조용히 자기 명의로 바꿨습니다. 위치는 신공항 예정부지 안쪽이에요. 평당 시세 1,000만 원, 보상금만 12억이랍니다. 내가 물었어요. 엄마 살아계실 땐 반씩 나누자고 하지 않았어? 오빠는 웃으며 말하더군요. 그건 그때 얘기고 네가 농사 지은 날이 있긴 하냐? 그리고 이어지는 한마디. 지킨 놈이 임자요.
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유류분 청구합니다.